안녕하세요. JBSTU 보경 그리고 특별 게스트 저희는 MT를 갈 때 머리를 이렇게 포니테일로 어필을 하고 귀걸이를 끼고 꽈티를 이렇게 입고 <laughs> 그다음에 까잠을 입고 바지는 검은색 청바지나 이런 거를 입고 가보도록 합니다.
타임!
안녕하세요. JBSTU 2기 재엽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기대하고 기대하던 첫 MT 날인데요. 처음 MT 가는 거라 그런지 너무 떨리고 설렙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번 가보실까요? Go go go.
또 말해, 또 말해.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인원 점검을 하고 준비물을 챙겨서 MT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I'm too young to go to jail. It's kinda funny.
지금 어디 가게요, 여러분?
가고 있습니다.
예상하시나요?
당연하죠.
오, 그러면 비법은 무엇인지?
당연히 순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 순발력은 혹시 어디서 나오는지?
제 몸에서 뿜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 자신 있으신지?
당연합니다.
오, 네. 그럼 이제 1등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무슨 분장이세요?
저는 라이언 분장을 했습니다.
저는 내키는 대로 분장을 했습니다.
눈썹이 되게 너무 정갈해가지고.
이거 제가 그렸어요.
오, 지금 심경이 <laughs> 어떠신지.
다 놓았습니다.
그냥 분장을 할 거면 못 알아보게 분장을 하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분장하니까 어떠신가요?
네, 저 지금
왕수님, 꽃 받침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
자, JBSTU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분장해보니까?
자신감 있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패션 한 번만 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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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예. 어때요 지금?
예, 지금 심경이요? 진짜 정말.
아, 돈 좀 조용해. 돈 좀 있냐? 얘들아, 언니가 말하자. 진행한다, 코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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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